슈퍼리치 가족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오늘 구월 육일 수요일이고, 와 진짜로 낮에는 날씨가 너무나도 뜨거워요. 제가 구월 달부터는 사무실에서 에어컨을 안 켰는데 오늘 에어컨을 안 켜고 있었더니 휴대폰을 충전을 하려고 휴대폰 충전기를 딱 꽂았을 때 핸드폰이 뜨거워서 충전이 안 된다라고 해요. 그래서 부랴부랴 좀 에어컨을 켰는데 그만큼 아직 여름이 끝날 때까지 끝난 거는 아니니까 여러분들 항상 더위 조심하시고 건강관리에 특히 신경을 잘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건강하셔야지만 또 슈퍼리치랑 재밌게 수익적인 부분을 만들어내잖아요. 저는 운동을 너무 좋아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그래서 맨날 맨날 운동을 하러 한 시간씩 좀 할애를 하는 부분이 있는데, 하루는 뭐 어깨, 하루는 가슴, 그리고 하루는 뭐 하체, 이렇게 뭐 하루는 뭐 등, 이런 식으로 좀 운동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건강에 너무나도 많이 잘 신경을 쓰니까 제 건강보다도 여러분들 건강관리 잘 유지를 해주셔서 저랑 같이 또 재밌게 수익적인 부분을 만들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이렇게 에코프로 다시 공매도 전쟁 시작되나 잔고 일조 원 재돌파, 이렇게 기사적인 부분이 나왔는데, 이거 설명에 앞서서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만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여러분들 어제도 뭐 적극적으로 댓글 달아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 아직까지도 용기가 안 나서 댓글을 못 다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용기 내세요. 우리는 한 가족이고 한 팀인데 여러분들이 뭐라고 얘기를 한다라고 해서 누군가가 돌을 던지거나 뭐 칼부림을 부리지는 않으니까 여러분들 댓글 참여도 적극적으로 잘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또 아직까지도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구독 안 누르고 보시면은 대머리가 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구독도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미 구독을 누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 분당 세 명씩 우리 전도해야 되는 거 잊지 않으셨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멀리 멀리 이렇게 퍼뜨려 주셔서 우리가 팀원이 굉장히 많아지고 다 같이 또 좋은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게끔 슈퍼리치가 세력을 한번 구축을 해 볼 테니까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뭐 최근 시장부터 좀 살짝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은 올라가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따라 들어가는 시장이다 라기보다도 오히려 갈만한 종목들에 대해서 미리미리 사둬야 되는 지금의 시장이다. 어떻게 보면은 지금 스몰 캡들이 굉장히 활력 있게 움직여주고 있는데, 또 이거를 나쁘게 말하면은 어수선하게 각자 노는 지금의 시장이다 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서, 뭔가 잔잔한 종목들, 잔잔바리 종목들에 대해서 매수를 하기에는 굉장히 애매한 종목들이 많다. 그래서 어설프게 여러분들이 들이대면은 또 그만큼 쉽게 물릴 수 있다라고 하는 점 참고하시면서 지금은 갈만한 종목들 편하게 사서 내 순서를 기다리는 시장이다라고 보시면은, 어제부터 제가 호텔신라 여러분들 분할적으로 매집하세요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요것도 뻔해요. 여러분들 구월 이십구일부터 구월 이십구일부터 시월 육일까지 중국의 국경절이기 때문에 최근에 중국인들이 한국 방문이 굉장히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모멘텀이 시작되기 전에 미리미리 매집을 잘 해 놓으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구월 이십구일부터예요. 아직 구월 육일이기 때문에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천천히 분할적으로 매집을 잘 해 놓으시면 될 것 같고, 뭐 이차전지 쪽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또 잠잠한 흐름이 나오기는 했지만 뭐 크게 시장 방향성이 뭐 바뀐 거는 없어요. 그래서 뭐 주가가 하락한다라고 해서 성장성이 훼손이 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저냥 뭐 변동성이 살짝 살짝씩 나온다. 오히려 변동성이 나올 때는 좋은 매수의 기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여기서 뭐 차트적인 부분 보시면은 딱 요거예요. 지금 뭐 아쉬운 흐름이 나왔다라고 생각을 할 수는 있겠지만 여기서 보면은 요렇게 상승이 쭉 나왔어. 그리고 가격 조정 여기까지 딱 나왔다가 지금은 그냥 단기 박스권의 흐름이 여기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이런 식으로 잠잠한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뭐 단기 박스권에 갇혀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크게 뭐 지금 당장에 박스권 돌파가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은 있지만 좀 급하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다. 이마만큼의 단기 박스권, 이마만큼의 상승이 잘 나왔기 때문에 단기 박스권의 상황도 당연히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급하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또 지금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잔고 일조 원 재돌파 공매도 세력들 아직까지도 정신을 못 차렸다. 그래서 요번 영상에서 댓글에다가 여러분들이 정신 못 차린 공매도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이렇게 에코프로 잔고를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구월 일일 기준으로 했을 때도 일조가 넘어가는 부분이 있다. 일조 칠천억 원. 이 공매도 세력들이 다시 한번 또 공매도를 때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주식을 사서 뭔가 악재가 막 터져. 그러면은 누가 먼저 파느냐, 그리고 빨리 파는 사람들이 손해를 덜 본다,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지금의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기관들의 공매도 입장에서는 그동안에 뭐 고션 사태도 있었고 정말 말도 안 되는 중국, 일본 배터리 기술에 대해서 뭐 우리나라가 긴장을 해야 되나 마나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한국 배터리 기술에 대해서 고평가다라고 하면서 깎아 내렸던 부분이 있잖아요. 근데 아무리 설레발을 쳐도 겁을 안 먹었다라고 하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인데, 지금 또 최근에 잠잠한 흐름이 나오다 보니까는 공매도 애들이 기승을 부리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결국에는 이 기관들 중에서도 일조 이상, 일조 칠천억 원에 대해서 자신의 포지션을 누가 먼저 갚느냐, 그래야지만 공매도 세력들도 지들 안에서 손해를 덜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뭐 또 이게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결국에는 개인들이 유리해질 수밖에 없는 거고, 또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지들끼리 서로 적이 되면서 눈치 싸움 하느라고 또 피 터지는 거고, 개인은 그때 됐을 때 또 즐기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 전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공매도가 정말로 미친 듯이 들어왔을 때를 생각을 해보면은 결국에는 개인들이 그 물량에 대해서 다 매수로 받아먹고 팔지를 않았기 때문에 공매도 애들이 막 죽을 똥 살똥 했고 결국에는 공매도 애들도 손절을 쳤잖아요. 그때 당시를 놓고 봤을 때 이때도 일조 이상의 공매도 잔고가 나왔었다. 근데 지금도 다시 한번 일조 이상의 공매도 잔고가 나왔다라고 하는 거는 결국에는 또 공매도 세력들이 정신을 못 차리고 개인들한테 홍군형을 한번 놔봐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오히려 저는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이 공매도 잔량이 삼천억 원 요 수준까지 빠지게 되면은 그때 여러분들이 에코프로라든지 뭐 이차전지 쪽 관련해서 정리를 하셔도 무방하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서, 지금은 여러분들이 막 급하게 생각을 한다라기보다도 음 그래 공매도 쳐라, 치려면 쳐라, 어차피 개인들이 물량 또 쓸어가서 매도 진행을 안 하면은 훨씬 더 개인들이 유리해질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차피 최근에 시장을 봤을 때 이차전지가 뭔가 빠르게 다이나믹하게 올라간다라기보다도 최근에 상승에 대해서 어느 정도 가격 조정 나왔고 기간 조정을 통해서 물량 소화를 천천히 하다 보면은 다시 한번 또 상승적인 부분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뭐 이차전지 쪽 관련해서는 제 스탠스가 바뀌거나 뭔가 변경이 되거나 그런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우리는 시간 투자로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절대로 여러분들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딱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어 공매도 잔고가 얼마만큼 남았냐 이거를 여러분들이 잘 체크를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이차전지 쪽 관련해서 뭔가 변동성이 나오고 흔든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매도로 진행을 한다라기보다도 그냥 가격 조정이 나왔을 때 편안한 위치에서 나는 사놓고 편안하게 내 순서를 기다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이차전지가 뭐 수급에 의해서 변동성이 나올지언정 뭔가 성장성이 훼손이 되거나 그런 것도 전혀 아니기 때문에 제발 여러분들 급하게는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 여러분들 지금 네박자 클럽 멤버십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저랑 같이 실시간으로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팔육일구 구구구일 이쪽 번호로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요즘은 뭐 엠지 세대들이 굉장히 뭐 말을 많이 줄여서 하는 부분이 있는데 만관부라고 여러분들 혹시 아세요? 만관부, 이게 뭐게요? 만관부, 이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런 내용을 말 줄여가지고 만관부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네박자 클럽도 만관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